유비 드디어 왔군. 허나 우리는 그전처럼 만만치는 않을 것이다. 이런 비가 와서 황무지가 늪지로 변해버렸구나. 황무지만 해도 힘든데 늪지라니 진군이 훨씬 느려지겠군. 형님, 복병에 주의하십시오. 반드시 복병을 심어두었을 것입니다. 형님, 설령 복병이 나타난다 해도 걱정 마시오. 이 아우가 있으니. 물론 너희 둘의 힘은 잘 알고 있다. 하지만 방심해서는 안 될 것이다. 알겠습니다, 형님.
조아는 보기와는 다르게 허에 능한 자입니다. 절대로 얕보지 마세요.
그대의 말을 새겨 듣겠소. 저번 조승의 피살 사건 때 저 조아라는 놈도 장계와 함께 그 범죄에 가담하였습니다. 장계는 지금 행방이 묘연하지만 저 조아는 그 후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혀왔습니다. 이번 기회에 싹을 잘라버리십시오. 주공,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조아의 목은 제가 꼭 베게 해주십시오. 간홍, 승전보를 기대하겠소. 예. 자, 조아 각오해라. 좋다, 정군, 신중히 진군하라.
드디어 산적과의 마지막 전투인가? 꽤 지겨웠겠구만. 껄껄껄. 전략 조건을 주겠네. 간홍과 조아의 일기토를 본다면 무력의 열매 한 개를 주겠네. 이번 전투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겠네. 복병은 총 두 군데에서 나타날 걸세. 어디로 가든 복병은 두 번 만나게 되네. 하지만 어느 쪽 복병을 먼저 만나느냐, 이것이 전투 난이도를 결정하네. 혹시 옆에 있는 오른쪽 산을 넘어서 바로 조아에게 갈 생각은 말게. 엄청난 상황이 벌어지네. 그럼 무운을 빌겠네. 껄껄껄.
거기 이간홍이 상대해주겠다. 뭐지? 이 다복게 생긴 녀석은? 이 자식이 날 얕봤다간 후회할 것이다. 하하. 그래, 널 첫 번째 제물로 삼겠다. 감히 군병 나부랭이가 나에게 도전을 하다니 하하. 침착하자. 이 싸움으로 나도 유비군의 주축이 된다. 이야. 정말 민첩한 놈이구나. 자, 나의 화살을 받아라. 흑 빠르다. 신속하게 접근하자. 감히 어딜. 자, 이날을 위해 연마한 비법이다. 연속 공격. 크아. 이 간홍님이 적 대장을 해치웠다. 산적들의 수장인 내가 이런 풋내기에게. 으그아.
전략 조건을 달성했구만. 내 약속대로 보상을 주겠네.
좋다. 산적들을 제압했다. 소패의 백성들이 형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다고 합니다. 유비님 실례하겠습니다. 들어오시오. 유비님, 산적을 퇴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야 안심하고 밖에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오. 이건 저희 백성들의 작은 마음의 선물입니다. 부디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귀한 것들을 정말 고맙소이다. 유비님, 앞으로도 계속 이 소패를 지켜주십시오. 그럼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적도 토벌했으니 이제 한숨 돌렸습니다. 역시 그놈들은 나 장비님의 상대가 못된다고. 방심은 금물입니다. 언제 이변이 일어날지 모르니까요. 응? 주공. 급사가 온 듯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말씀 올립니다. 유비님. 도겸님의 용태가 악화되었습니다. 어서 서주성으로 가십시오. 뭐라고 도겸님이? 알았소. 금방 간다고 전하시오. 예, 도겸님은 현재 서주성의 저택에 계십니다. 서둘러 주십시오. 형님 어서 가시지요.
오 유비님, 늦지 않아 다행입니다. 어서 도겸님을 만나 보십시오. 도겸님 괜찮으십니까? 오, 늦지 않아서 다행이요. 유비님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 무엇입니까? 보시다시피 난 오래가지 못하오. 그래서 부탁이 있소이다. 어서 말씀하십시오. 서주의 태수가 되어주시지 않겠소? 갑자기 무슨 말씀이십니까? 갑작스럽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이건 중신들이 상의한 뒤 결정한 것입니다. 유비님이시라면 저희의 주인으로 어울리시는 분입니다. 부디 서주를 맡아주십시오. 형님 뭘 주저하십니까? 형님의 나라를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도겸님이 권하시는 일이니 형님 어서 결단을 내리시오. 이 서주는 외적에게 공격받기 쉬운 곳입니다. 적에게 빼앗기느니 유비님께 맡기고 싶으신 것입니다. 유비님 그렇게 해주십시오. 내 바람을 들어준다면 더 이상의 미련은 없소이다. 유비님 부디 부탁하오. 알겠습니다. 재능은 없사오나 받아들이기로 하겠습니다. 오, 허락해 주시는 거야. 고맙소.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어. 미충미 방 잘 있거라. 주공. 주공 으흑. 미충님 눈물을 거두십시오. 이 유비가 도겸님의 유지를 이어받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유비님이 저희들의 주공이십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유비님, 저희들은 먼저 회의장에 가겠습니다. 유비님도 와주십시오. 그럼 주공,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형님, 저희도 회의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장비야 가자. 알았어. 도겸님.
한편 조조는 동탁의 잔당을 무찌르고 헌제를 구한 뒤 낙양에서 허창으로 수도를 옮겼다. 헌제는 조조 이외에는 의지할 사람도 없어 말없이 조조의 의견에 따랐다. 조조는 황제를 손아귀에 넣은 것이었다. 이런 우길승천의 기세를 가진 조조에게 아직도 신경 쓰이는 존재가 있었다. 그것은 여포와 유비였다.
아까운 분을 잃었습니다. 선정을 베푸셨던 분이었는데 정말 안타까운 일이구나. 도겸님을 위해서라도 이 서주는 꼭 지켜야 하오. 안 그렇수? 형님, 나도 내 사명을 다해 이 서주를 지킬 것이다. 그것이 도겸님의 유지를 잇는 거겠지. 하하하, 역시 형님 믿음직하오. 서주는 주위가 적으로 둘러싸여 있어 공격받기 쉬운 곳입니다. 나도 그 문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 방책을 강구해야 할 터인데 무슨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아, 아직은. 주공, 실례하겠습니다. 들어오시오. 여포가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여포라고? 여포입니까? 필시 조조에게 패하여 우리에게 의지하려고 온 것입니다. 아무래도 그렇겠지. 전 여포를 받아들이는 데에 반대합니다. 여포 그놈은 상대할 가치도 없어. 보면 아주 구역질이 난다고요. 여포의 처지에는 동정이 가나 여포는 믿을 수가 없어서. 주공께서도 여포의 이야기에 대해서 들으셨을 것입니다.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이 서주를 위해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합시다. 여포를 들여보내거라. 예.
유비님 오랜만입니다. 부탁이 좀 있어서. 여포님이 여긴 어쩐 일이오? 우리들은 조조에게 패한 뒤 방랑을 계속해왔습니다. 그런 중에 서주의 유비님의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서주에 온 것입니다. 저희들을 받아주시지 않겠습니까? 부탁드립니다. 유비님 부디 허락을. 유비님 부디 저희들을 도와주십시오. 유비님 아무쪼록 허락을. 알겠소이다. 소패성에 입성하십시오. 거기서 지내도 좋소이다. 정말 감사합니다. 설마 이렇게 기쁜 답을 주실지 몰랐습니다. 하긴 뭐 이 서주가 조조에게 공격받았을 때도 제가 진류를 공격했으니까 유비님이 무사한 것 아닙니까? 그러고 보면 인연은 어떻게 닿을지는 모르는 것이군요. 하하. 뭐라고? 아, 장비님이군요. 형님이 내 놈과 인연이 있다고. 까불지 마라. 이 서주는 내 놈 덕분에 지킨 것이 아니다. 여포야, 지금 당장 승부를 내자. 결투다. 장비 그만해라. 막지 마슈, 관우형. 난 악당을 제거하려는 거유. 장비야, 일단 밖으로 나가자. 정말 죄송합니다. 아우가 지금 좀 흥분해 있어서 자, 소패로 가시지요. 예, 그럼. 감사히 생각하며. 정말 감사합니다. 너는 장료가 아닌가? 관우인가? 호로관 전투 때 본 너의 싸우는 모습은 아직도 기억하고 있다. 적이었지만 매우 훌륭한 모습이었다. 그런데 네가 어째서 여포 같은 자 밑에 있느냐? 그렇게 됐다. 하지만 한번 주인으로 정한 이상 쉽게 바꿀 수 없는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상대가 바른 마음을 가졌을 때의 얘기다. 여포에게 그런 자격이 있다고 보는가? 나는 여포님을 한번 변화시켜보고 싶다. 지금은 그것뿐이다. 그런가? 그렇다면 아무 말도 하지 않겠다.
그리하여 여포는 소패에 머무르게 되었다. 과연 이 선택은 바른 것이었을까?
형님, 저는 여포를 신용할 수 없습니다. 난 도저히 납득이 안 되우. 형님은 어째서 저런 놈을 서주에 두는 거요? 여포는 아버지도 죽인 인간입니다. 신용할 이유가 없습니다. 어라? 주공 손건이 왔습니다. 주공, 조정에서 직사가 왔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직사라고? 무슨 용건일까? 형님 일단 만나보시지요. 들여보내라. 예. 유비님이시오? 저는 조정에서 온 사자야. 아, 예. 그럼 황제의 명령을 말하리다. 해남의 원수를 쳐라. 잘 알아들었소이다. 예, 잘 알았습니다. 그럼 바빠서 난 이만 실례하겠소. 형님께서 어떤 결정을 내리시든 뜻에 따르겠습니다. 원술놈 정도야 식은 죽 먹기죠. 형님 결정하셨으면 얼른 출전합시다. 그런데 황제는 왜 지금에서야 원술을 쳐라라는 명령을 내린 걸까요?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주공, 이 명령에는 함정이 있는 것이 아닐까요? 아마도 조조가 조종한 거겠지. 지금 폐하는 조조의 손 안에 있으니까 조조의 명령이라고 봐도 될게요. 그러나 칙명인 이상 거역할 수도 없지 않은가. 그렇군요. 출진할 준비를 시작합니다. 준비가 되셨으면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준비는 다 끝나셨습니까? 음.